여러분, 잘하셨습니다.
예. 예,
조금만 기다리세요.
이겨냈어요.
코로나는 갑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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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렌지 카운티에 사는 김할머니입니다. 제가 전화를 받고 한 이틀을 연습을 했어요. 이 노래를. 재미있겠다 싶어서 제가 오늘 이 노래를 하기로 했습니다. 얼씨구 시구 떠나신다. 코로나가 떠나신다. 어허 우리네 잘도 한다. 일자 한 장을 들고나 보니 일락서산 해가 지니 코로나는 떠나신다. 아하 잘도 떠나신다. 이자 한 잔을 들고나 보니 이슬 맞은 수선화야 내 모습이 정철없다. 삼자 한 장을 들고나 보니 3월이라 봄이 되니 뒷동산의 진달래는 코로나 가기만 기다린다. 사자 한 장을 들고나 보니 사랑하는 우리님께 꽃 소식을 전해줄까. 오자 한 장을 들고나 보니 5월 하늘 천지 밑에 백화 한 쌍이 춤을 춘다. 육자 한 장을 들고나 보니 6월 목단 피었다오. 창포물에 머리 감고 정든 이모기만 기다린다. 칠자 한 장을 들고나 보니 칠성임전 소원 빌어 코로나 가고 만나보세. 팔자 한 장을 들고나 보니 8월 가배 달 밝은데 오매불망 부모 형제 고향 생각이 절로 나네. 구자 한 장을 들고나 보니 귀뚜라미 슬피 울어 가을밤은 기뻐가네. 십자 한 장을 들고나 보니 10자매야 100자매야 우리네 모두 어려운데 품마 타령을 불러보세. 우리네 잘도 한다. 허허 여러분 힘내세요. 힘내세요.